내 꿈은 작은 집이라 해.
안녕하세요. 내집이지티비 월희과장입니다. 저는 오늘 인천광역시 부평구 부평동에 있는 현장 나와 있습니다. 이 현장은 총 십칠 층 건물이고 백칠십육 세대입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는 디자인도 너무 이쁘게 해놨고 전용 면적은 칠십칠 타입이지만 정말 넓어 보이는 현장입니다. 집이 너무 잘 지어졌어요. 교통편도 엄청 편리합니다. 부평역, 부개역, 더블 역세권 현장이고요. 상동 송내 아이씨 자차로 삼 분이면 진입할 수 있습니다. 주차장도 무려 백이십 퍼센트 가능하고 지상 일 층부터 지하 삼 층까지 자주식 주차장 깔끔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현재 잔여 세대가 많지가 않아서 마지막 할인하고 있습니다. 분양가 삼억 초반에서 실입주금은 오천만 원이면 내 집 마련이 가능한 현장입니다. 학군도 괜찮습니다. 현장 바로 앞에 초등학교 있어서 도보 일 분이면 이용 가능하고 중학교, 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다 근처에 있어서 도보로 통화 가능합니다. 생활 인프라도 정말 괜찮습니다. 대형 병원, 종합시장, 식자재 마트 등등 다 주변에 있어서 편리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자, 이제 현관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관입니다. 왼쪽으로 보시면 일괄소등 버튼이고요. 바닥은 타일 시공으로 마감되어 있고 단차 시공도 잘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안쪽으로 보시면 키 큰 신발장 네 칸이나 되어 있고요. 거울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슬라이딩 중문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가보실게요. 거실인데요. 거실 사이즈는 삼천팔백입니다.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고 천장은 우물형 천장입니다. 실링팬은 기본 옵션이고요. 시스템 에어컨, 순환기도 기본 옵션입니다. 환기창은 크게 들어가 있고요. 밖으로 보시면 절대 막힘이 없습니다.
티비 아트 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디자인 해놨고요. 대형 티비 설치하셔도 무난하게 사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옆으로 보시면 슬라이딩 문 하나 있는데요. 이쪽은 뭐냐면요, 다용도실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따가 자세하게 설명 도와드릴게요. 먼저 소파 아트 부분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두 톤으로 디자인 해놨고 조명까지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고요. 사 인 소파 충분히 들어가도 공간이 남을 겁니다. 이어서 주방 보겠습니다. 아, 주방 디자인도 너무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고요. 전체적으로 디귿자형으로 마련되어 있고 바로 앞에 보시면 식사 자리로 쓰셔도 되고 조리대로 쓰셔도 됩니다. 위에 펜던트까지 이쁘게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가시면 상부장, 하부장, 삼 구 가스 쿡탑은 준비되어 있고요. 옆에 보시면 조리하는 공간, 싱크볼, 센스 있게 또 수저통, 걸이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밑으로 보시면 전자레인지 밥솥 들어가는 공간도 있습니다. 이쪽은 바로 냉장고 들어갈 공간입니다. 쓰리도어 냉장고 충분히 들어갈 공간입니다. 상부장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방 사이즈도 넉넉하게 뽑아주셨고 삼천오백에 삼천입니다. 바닥은 강마루 시공으로 마감되어 있고 환기창 보시면 거실 환기창이랑 방향이 똑같고요. 정남향입니다. 자, 이제 안방 욕실 한번 보겠습니다. 안방 욕실입니다. 자, 거울, 수납장, 샤워기, 세면대, 양변기, 코너 선반까지 꼼꼼하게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바로 안방 옆에 두 번째 방입니다. 작은 방 사이즈는 똑같고요. 이천팔백에 이천사백입니다. 이 방은 다용도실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녀방으로 쓰셔도 좋고요. 드레스룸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용도실 보시면 환기창 크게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 건조기, 세탁기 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수전 시공, 전기 시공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쪽도 문 하나 있는데요. 이 문은 거실과 작은 방 연결되어 있는 문입니다. 자, 이쪽으로 나오면은 거실이고요. 자, 따라서 세 번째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세 번째 방 사이즈도 똑같고요. 이천팔백에 이천사백입니다. 세 번째 방도 다용도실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으로 보시면 환기창 크게 설치되어 있고 수전시공, 전기시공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로 가보겠습니다. 메인 욕실 사이즈는 넉넉하게 뽑아주셨고 샤워기, 거울 수납장, 선반, 세면대, 양변기까지 빠짐없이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럼 오늘은 인천광역시 부평구 부개동에 있는 현장입니다. 분양가 삼억 초반이고 부평역, 부개역 더블 역세권 현장입니다. 잔여 세대가 많지가 않아서 마지막 할인하고 있습니다. 이 현장 마음에 드신다면 꼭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셔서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아줄게. 가장 쉬운 내 집 마련이야.